새벽에 나 따라왔어? 나만 쫄쫄쫄쫄이야? 이제 어디 갔다 왔어? 아니, 너 희석이도. 희석이 들어와. 어디 갔다 왔어, 너? 하단에 따라와가지고 늦게 들어온 거야? 먼지는 진작 따라왔는데? 응? 응, 앉아, 앉아. 앉아. 여기 시원한 데 있어. 밖에 아주 떼약볕이야. 얼마나 더운지 몰라, 오늘 또. 더위 먹으니까 돌아다니지 마. 응, 응, 응. 혼자 나갔다 왔어? 그랬어? 어? 먼지야, 아니, 희석아. 화장실 갔다 온 거야? 어. 그랬어. 여기 봐봐. 고양이 한 마리가 저기 숨어 있어.
거기가 가장 시원한 거야, 걔.
얼마나 이쁜지 몰라. 아이고 이뻐. 편안히 누워 있어. 어이, 그렇게 자는 거야? 어이구 이뻐.
거기가 시원한 거야.
어, 여기 안에.
그 안에 있어.
어, 여기 있다. 점순이. 왜 다 들어가 있냐? 더운데?
그게 시원한가 봐.
응, 웬일이야? 응, 거기 들어가 있었어? 그리고 셋이 흩어져 안 자고 모여 자네. 응. 아유, 털뭉치. 어휴, 이뻐. 털뭉치 너무 이뻐. 응, 그래, 자. 이제 졸리니까. 응, 재롱 떨지 말고 자. 더워. 어, 여기 너무 막 후덥지. 까꿍, 우리 아람이 잘 자요. 아람, 아람. 아람. 솜아, 더우니까 움직이지 마. 거기 그대로 자. 응, 괜찮아. 응, 재롱 안 떨어도 돼. 아이, 떨어진다. 떨어진다, 솜아. 음, 음. 아이고, 이뻐. 우리 솜이.
애들 여기가 무슨 바베큐장이야. 뭐야?
그래도 지금 31도야 떨어진, 35도에서 떨어진 거야?
35도야. 아까 틀으니까.
세상에. 아직도 뜨겁네.
바베큐하게 생겼어.
어휴,
정리 갔어?
있어.
그래서 내가 틀어줬어. 아이, 불쌍해서. 점순아, 살만하지 이제.
근데 한 마리는 어디 갔어?
몰라, 애기는 또 그 사회 부적응자.